안녕하세요, 시소입니다. 오늘은 한 달간 다이소에서 만원으로 다꾸하기 챌린지를 성공적으로 끝낸 기념으로 요 다이어리를 몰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총 55일 동안 약 2달간 이제 매일매일 다꾸를 하고 기록을 남겨서 이 다이어리를 채웠는데요. 물론 이 매일매일이라는 게 제가 정말 성실하게 하루도 빠짐없이 55일을 채운 건 아니고 <laughs> 다꾸 한 날만 체크를 했을 때 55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일기를 쓰다가 일기가 밀리면은 이제 밀린 일기를 나중 가서 다시 쓸 수도 있겠지만 그냥 넘기는 수도 있잖아요. 저도 좀 다꾸를 못한 날에는 넘겼는데 그 한 달이라는 기준을 단순히 월 초부터 월 말로 잡는 게 아니라 30번, 30일에 다꾸가 채워지면은 그때서야 한 달이 다 찼다라고 여기고 그 다음에 다꾸를 이어가는 식으로. 왜냐하면 이제 이 챌린지가 한 달에 만원으로 다꾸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한 달에 한 일주일 정도만 다꾸를 하고 근데 거기에 만원을 들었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거는 일주일 동안 만원으로 다꾸를 한 거지 한 달 동안 만원으로 다꾸를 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laughs> 어폐가 있잖아요. 실제로 매일 한 달 동안 다꾸를 다 했으면은 참 좋았겠지만 그거는 조금 <laughs> 어렵기 때문에 실제 시간보다는 실제로 다꾸한 일수가 30일이 되는가 그거를 기준으로 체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다이어리에는 총 55일치의 다꾸가 들어있는데 실제 다꾸를 진행하는 시간은 그거보다는 좀 많이, 많이, <laughs> 많이 깁니다. 아무튼 그 분량이 한 요 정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겉에 표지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몰아보기를 찍어볼게요. 일단 겉에 표지는 시소 아카이브. 사실 시소스라고 S를 붙였어야 됐는데 이때 아마 까먹었을 거예요. <laughs> 저도 나중에서야 그러고 보니 왜 S가 없지? 하고 깨달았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표지가 지금 이 다이어리에 원래 들어있는 기본 속지들을 활용해서 표지를 꾸몄던 건데 기본 속지 위에 속지를 찢어서 하나를 붙이고 또 그 위에 속지를 또 찢어서 이만큼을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S를 지금 쓸 자리가 없어요. <laughs> 옆에 자리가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글자가 적힌 부분이랑 글자가 안 적힌 부분이 서로 다른 층이거든요. 그래서 S는 불가피하게 좀 빠진 채로 표지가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표지에 여기 버튼에 사과 스티커가 하나 붙어 있는데 뭔가 이대로만 완성을 하고 끝내기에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름대로 하나의 포인트로 사과 스티커를 붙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표지는 이렇고요. 첫째 날에 다꾸한 거는 이런 느낌. 이렇게 이제 다이소에서 만원어치 제품을 구매하고 받은 영수증을 붙였고, 근데 이제 제가 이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이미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쓰기도 해가지고 이렇게 별도로 구매 없이, 그러니까 이 날에 구매하지 않고 함께 쓰게 된 제품들은 이렇게 별도로 적어놨고요. 또 다이소 가면은 내가 살 거 이외에 자꾸 뭔가 하나씩 추가되는 게 <laughs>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원래 계획이 없던 것들을 <laughs> 추가로 사가지고 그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찍찍찍 그어가지고 이 챌린지와는 무관한 제품이다 라고 표시를 해줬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것도 영수증 스티커, 나름 쇼핑을 하고 온 거니까 영수증 스티커를 같이 붙이고 챌린지에 대해서 6화 원칙으로 정보를 적어놨었습니다. 제가 이제 다이소에서 매 달마다 만원만 써서 다꾸를 한다. 왜? 저 예산으로도 다꾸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하고자. 요렇게 이제 마테까지 붙여가지고 조금 심플한 스크랩 느낌으로 다꾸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잔펄 날씨 스티커들을 좀 메인으로 해가지고 뭔가 아기자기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느낌으로 다꾸를 했었어요. 이때 아마 제 기억에 여백을 활용하는 다꾸 방식을 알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다꾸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꾸를 할 때 있어서 꼭 요 두 페이지를 가득 채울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공백을 두고 기록을 의도적으로 조금 한 곳에 몰아서 작성을 함으로써 다꾸템이 많이 없을 때는 이렇게 우리에게 이미 넘쳐나고 있는 공백을 활용해서 다꾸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렸었습니다. 그 다음 날은 이 인덱스를 활용했네요. 이 인덱스가 이렇게 위에 주황색 부분이랑 밑에 연두색 부분이 나뉘어져 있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인덱스거든요. 이 인덱스들은 이 다이어리에 포함되어 있던 인덱스였는데, 이때가 제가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올 때 그거를 기념해서 다꾸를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이때 당시 가지고 있던 다꾸템들에는 좀 여름과 가을을 나타낼 수 있을 법한 스티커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 인덱스들이 사계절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밑에는 여름 인덱스, 위에는 가을 인덱스, 얘네 둘을 손으로 동시에 잡고 찢어가지고 이제 걔네를 또 딱 붙여서 이렇게 오른쪽에다가는 크게 마치 일러스트처럼 만들어줬고, 왼쪽에다가는 정갈하게 레이아웃을 짜서 기록을 남겼었습니다. 이때 영상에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막 열심히 찢는데 <laughs> 이게 좀 능숙하게 찢지 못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아, 다음에 다꾸템 살 때는 꼭 가위를 추가하시라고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은 요 실사 스티커들을 조금 메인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의 틀에 맞춰서 약간 퍼즐 조각 맞추듯이 차곡차곡 끼워 맞추고, 그리고 요 스티커별로 각각의 키워드들을 약간 낙서하듯이 적었는데 이 뭔가 요런 느낌, 그냥 낙서하듯이 적었는데 그게 하나하나 모이면은 하나의 디자인 같은 <laughs> 그런 느낌으로 다꾸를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에다가도 여기랑 같은 크기로 기록 레이아웃을 짜가지고 기록을 남겼었습니다. 이때는 다이어리 tracker를 만들었었네요. 제가 이때 아마 감기에 걸렸나 그랬을 거예요. 이제 9월쯤 해가지고 조금 감기에 심하게 걸리고 이래서 영상 촬영도 못하고 영상 편집할 생각도 못하고 막 그렇게 있다 보니까 이게 할 일이 있는데 그거를 계속 미루고 미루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게 정말 부담이 되고 그래서 더 다시 시작하기가 어려워지고 하잖아요. 저도 이때 뭔가 영상 촬영하는 것도 그렇고 이 챌린지를 진행하는 것도 그렇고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계속 미루고, 근데 미루다 보면은 또 부담이 되고 그래서 또 미루고 <laughs> 또 부담이 늘어나고 그렇게 좀 악순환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해야겠다 하고 대신에 다시 시작을 하면서 조금 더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하나 만들어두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다이어리 tracker를 이 다이어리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끼워놨었습니다. 물론 좀 비어있는 날짜가 많긴 한데 <laughs> 아무튼 네, 그래서 이렇게 다이어리 tracker 페이지도 만들었었고요. 다이어리 tracker 페이지에는 매일 확인하고 체크하기 좋게 이렇게 마테로 인덱스도 달아줬었어요. 그 다음은 요 카페 스티커들 위주로 기록을 남겼던 페이지예요. 이 전에는 조금 기록의 양이 적으면 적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적당하다면 적당할 수도 있는데 조금 긴 기록으로 다꾸를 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아예 진짜 길게 기록을 남기는 방향으로 다꾸를 했었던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여백을 활용하는 것과 더불어서 일기의 레이아웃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양하게 짜기 시작했었던 때였네요. 일기를 그냥 사각형의 틀에 맞춰서 그렇게 쭉쭉쭉 줄글처럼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부러 좀 한 칸 띄워주고 약간 짧게 짧게 끊어가지고 적어서 레터링 스티커처럼 일기 자체를 다꾸에 활용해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설명하면서 했었던 다꾸입니다. 여기도 비슷하고요. 여기도 같은 느낌으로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때 이렇게 조금 <laughs> 강렬한 낙서가 있는 거는 이제 이때 태연의 그런 밤이라는 노래를 주제로 다꾸를 했었던 건데, 그 노래가 조금 이별에 관한 그런 곡이어가지고 제 나름대로 노래를 표현하다 보니까 이런 낙서도 나오게 됐습니다.
이때도 조금 더 길게 기록을 남기는 형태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꾸를 했었고요. 이때 아마 비가 와서 이렇게 좀 비 오는 거를 테마로 꾸몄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는 필기체 흉내내는 방법을 설명드렸었어요. 그래서 필기체 하면은 좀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니까 아예 빈티지를 테마로 제가 가진 다꾸템 내에서 적당히 한번 꾸몄었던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빨간 펜으로 필기체를 흉내내기도 했었고요. 이때는 이렇게 좀 마테를 세로로 붙이고 가로에다가 시간을 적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꾸하는 스타일을 인스타에서 봐가지고 저도 좀 해보고 싶어서 그거를 적용했었던 다꾸예요. 이거는 열심히 했지만 <laughs> 조금 필기체를 흉내낸 게 너무 과했다, 너무 많이 적었다. <laughs> 그래서 약간은 아쉬운 그런 페이지입니다. 이렇게도 꾸몄고요. 이때부터는 이렇게 간단한 낙서들을 이곳저곳에 배치를 해서 다꾸의 분위기를 살리는 그런 방향으로 다꾸 팁을 알려드리고 다꾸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마테를 세로로 붙이고 마테를 따라서 마치 하나의 마테 디자인인 듯이 이렇게 낙서를 하기도 했고요. 필기체 흉내내기 주변으로 낙서를 배치하기도 했고 이렇게 스티커 주변에 낙서를 배치하기도 했어요. 이렇게 세로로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도 낙서를 배치했었네요. 스티커 주변에 반짝반짝이게. 이날은 매니악이라는 비비지의 곡을 주제로 다꾸를 했었는데 이 매니악이라는 곡이 지금 이 다꾸 분위기에서 느껴지듯이 템포도 빠르고 뭔가 좀 이렇게 강렬한? <laughs> 뭐라고 이렇게 말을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런 느낌이라고 저는 이 곡을 해석을 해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양쪽 페이지를 필기체랑 그냥 일반 글씨랑 하고 섞어가면서 채웠던 다꾸입니다. 할 때는 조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기도 했는데 완성하고 났을 때 제 머릿속에 매니악이라는 곡의 해석이 잘 드러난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이때는 노바디라는 곡을 주제로 했는데 이제 매니악이랑 완전 정반대로 정갈한 그런 느낌으로 다꾸를 했었습니다. 여기서는 또 한 번 틀어서 기록의 레이아웃을 굉장히 좀 독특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었어요. 이때는 좀 심플하게 했었고 이때도 심플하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날이 이 챌린지를 시작한 지 한 달째가 되는 날이어가지고 그걸 기념하면서 이렇게 one month라고 적어줬고요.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다꾸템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한 달간 다이소에서 만원으로 다꾸하는 챌린지이기 때문에 한 달이 다 차면은 새로운 만원으로 새로운 다꾸템들을 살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새롭게 다꾸템들을 구매하고 그 다꾸템들 위주로 이렇게 꾸몄었던 페이지예요. 요렇게도 한번 꾸며봤고요. 요렇게도 꾸몄고, 보시면은 되게 이전 다꾸보다는 뭔가 색상도 많아지고 큼직큼직한 다꾸템들이 많아져가지고 다꾸를 할 때 있어서 레이아웃이 점점 더 커지고 다꾸템이 차지하는 비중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게 스티커 팩이라고 해가지고 요 네모난 거 자체가 스티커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를 붙이고 요 구멍 부분을 펀칭을 하고 나면은 이 구멍 크기만큼의 원형 스티커가 생겨가지고 그거를 또 이렇게 다꾸에 함께 활용해주기도 했어요. 이걸 그냥 버릴 수도 있지만 다꾸템이 많지 않을 때는 뭐든 간에 활용을 하면은 굉장히 다꾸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다꾸에 써줬습니다. 요거는 스티커북 표지에 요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잘라서 이렇게 크기에 붙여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알파벳 스티커를 원래는 붙일 계획이었는데 붙이고 나서 보니까 조금 색감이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수습해볼까 하면서 그림자도 그렸다가 테두리도 따라 그렸다가 결국은 그냥 그 스티커를 떼게 됐는데 막상 떼고 나니까 이 검은색으로 그린 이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남기고 다꾸를 완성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경에 깔려있는 게 다 색종인데 색종이를 사니까 되게 좋은 점이 작게 잘라서 이렇게 메모지처럼 써줄 수도 있고 크기에 붙여서 다이어리 속지처럼 사용해줄 수도 있었다라는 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색종이를 속지로 활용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심플하게 꾸미기도 했었어요.
이 최근부터 원래 전에는 좀 어떤 다꾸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에 맞는 스티커들을 모아서 걔네들만 다꾸에 써줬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서부터는 다꾸를 할 때 주제보다도 그냥 그날그날 끌리는 대로 색감만 맞춰서 스티커를 붙이고 다른 다꾸템들도 배치를 하는 식으로 그렇게 꾸몄었습니다. 요 다꾸도 보시면은 이게 아마 2월 정도에 했던 다꾸일 텐데 막 붕어빵을 들고 있고 눈을 가지고 놀고 있는 그런 스티커들이 있는데 평소였다면은 붕어빵 먹은 날에 요 스티커를 쓴다든지 눈이 온 날에 요 스티커를 쓴다든지 했을 텐데 여기서부터는 주제를 따로 정하지 않고 그냥 일단 색감이 맞으면 붙이는 방향으로 다꾸를 했기 때문에 요런 스티커들도 함께 붙어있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요렇게 다꾸를 한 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스티커 하나 붙일 때도 의미를 되게 <laughs> 중요시하면서 붙이는 스타일이었는데 요 챌린지를 하면서부터는 조금 그런 거를 내려놓게 됐어요. 내려놓는다라는 게 꼭 안 좋은 의미가 아니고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도 다꾸를 할 수가 있구나 그런 거를 깨달아가지고 제가 조금 너무 틀에 갇혀서 생각하고 있던 거를 내려놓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 날은 아예 이렇게 정 가운데에 기록을 남기고 밑에 쪽에 다꾸템을 배치하는 식으로 새로운 레이아웃을 도전해봤었던 페이지예요. 이때 이게 이제 예전에 이 다꾸하고 요거의 남은 페이지 요거를 다시 활용하기 위해서 요거를 배치하고 다른 다꾸템들을 배치를 했었던 그런 페이지입니다. 이렇게도 다꾸를 했었고요. 이렇게 지금 요 인덱스는 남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끼워 놓은 건데 사실은 요렇게가 마지막 페이지예요. 마지막 페이지는 첫 페이지랑 이렇게 수미상관의 구조로 첫 페이지랑 마지막 페이지가 비슷한 느낌으로 일부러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 마지막 페이지를 꾸민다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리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뒷표지는 첫 표지랑 이제 같이 함께 같은 날에 만들었던 건데 첫 표지에 이렇게 속지를 찢어서 붙였으니까 뒷표지에도 속지를 찢어서 붙이고 앞표지에 사과 스티커 요게 포인트로 있으니까 뒤에도 제 나름대로 이렇게 사과가 있으면은 사과 양옆을 갉아먹은 그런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laughs> 안 믿기시겠지만 <laughs> 아무튼 네. 뒷표지는 요렇게.
그래서 앞뒤로 보면은 이런 느낌. 자, 이렇게 제가 55일간 한 다꾸를 모두 몰아봤습니다. 한 달에 10,000원이라는 예산으로 한 다꾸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저는 제 예상보다 다꾸의 퀄리티가 꽤 괜찮다고 느꼈어요. 솔직히 처음 이 챌린지를 시작할 때는 이거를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되게 미지수였는데 이만하면은 아주 대성공이죠? <laughs> 게다가 이렇게 다꾸를 하고 나서도 다꾸템이 이만큼이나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막 다꾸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본다면 처음부터 너무 많은 다꾸템을 구매하기보다는 저 예산으로 다꾸라는 취미를 시작하셔도 괜찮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도 실제로 다꾸를 처음 시작한다면 한 달에 10,000원으로 다꾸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동안 챌린지 영상 쭉 함께 해주신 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면서 저의 한 달간 다이소에서 10,000원으로 다꾸하기 챌린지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소감, 그러니까 제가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라든지 챌린지를 마무리하고 생각하게 된 부분과 같은 이야기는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평온히 기록되길 바라겠습니다.